하태영 여사. 자, 7중대 이종환 동생 가족 부자 여사. 귀하는 장기간 투병 생활하던 우군 이종락 동생을 대한 극진한 간호와 자녀를 훌륭하게 성장시킨 해모 양친으로서 지혜의 기감이 되므로 모든 동생 및 가족의 뜻을 모아 이 상을 드립니다. 동기회장 문병순. 8중대 강희수 동생 가족 양영자 여사 이하 같습니다. 22중대 장경민 동생 가족 조남희 여사 이하 같습니다. 3중대 정조 동생 가족 김영민 여사 이하 같습니다. 24중대 박기현 동생 가족 염정 여사 이하 같습니다. 5중대 공병성 동생 가족 홍은숙 여사 이하 같습니다. 26중대 오성명 동생 가족 하태영 여사 이하 같습니다. 특별 공로표 사무총장 한팔 이하 같습니다. 인사 사진 한번 찍고 하세요. 예. 발전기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하태영 여사. 목요 발전기금 1,000만원 3, 4, 7기 동기생 1동. 500만원 3, 4, 7기 동기생 1동.
1971년 1월 11일 1350명이 광주 이사관학교와 6개월의 교육을 받던 중 1972년 4월 26일 2, 3사관학교 통합을 해서 영천 3사관학교에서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해 12월 22일 보병 570명, 특파 356명 등 926명이 졸업 및 소임관했습니다. 임관 후 각지에서 근무 도중 80년 6월 1일 수도권 동기생들이 모여서 칠성회 발기인대회를 해서 칠성회 명칭을 최초 사용하게 되었으며 81년 12월 칠성회 발전 및 임관 10주년 행사 논의를 재경지역 동생 위주로 실시를 하여 그 다음에 82년 12월 1일 임관 10주년 및 기념행사를 육군회관에서 실시하여 현역 이우득 회장이 초대 회장이 되겠으며 이때 정식적으로 우리 칠성회가 출범하게 되겠습니다. 예비역이 주로 8대2로 비율이 이제 많았기 때문에 2년 동안 예비역 중앙회 발전에 대한 준비를 재경지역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 이듬해 1994년 4월 1일 칠성회 예비역 중앙회 정기총회를 서울에서 실시하면서 초대 회장으로 박동섭 회장이 선임되었습니다. 그 뒤 1997년 11월 15일 국방회관에서 현역 지원회 예비역 주관으로 임관 25주년 정기총회 및 기념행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때 참석 인원은 569명이며 포켓용 동생 수첩 제작을 첨부하여 전부 하달한 바 있습니다. 통합회장으로 김영구 회장이 선임되었으며 이 12월 1일에 지회별 조기를 제작 지원해 지금까지 활용되고 있습니다. 2002년 10월 12일 삼사관학교에서 710명이라는 전대미문 부부 칠성회는 참석을 하여 임관 30주년 기념행사를 실시하였으며 특이사항으로는 지금까지 활용하는 동지회 기금 1억 2천만 이상을 조성하였으며 책자로 된 주소록 1000부를 발간해 전부 지급한 바 있습니다. 충명사를 해서 지금까지 현재 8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2004년 5월 5일 국방대학원 운동장에서 한마음체육대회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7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2005년 34년 기념행사에서는 중대 모임과 지역별 지회 모임, 동회 모임이 활성화되었으며 영호남 체육대회를 지원한 바 있습니다. 국방대회 실시한 체육대회를 한마음잔치에서 영등포에서 실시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2010년, 11년에는 저희가 한양대학교 병원과 협약서를 체결했으며 건강관리협회와 협약서를 체결하여 우리 칠기생의 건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오늘 12월 10일 임관 40주년 기념행사를 이 미전매장에서 실시하는 바 지금까지 우리가 926명 임관해서 현재 확인된 바 39명이 순직 또는 작고를 하였습니다. 특이하게도 대전 현충원하고 여기 동작동 현충원에 11위, 22위가 있고 17위는 자기 선영에 지금 안장되어 있습니다.
지난 40년간 우리 칠성회를 이끌어온 역대 회장님들을 제가 호칭해 보겠습니다. 회장 칭호는 생략을 하고 초대회장 이우덕, 권영진, 한경호, 권세진, 전성수, 송무현, 서정권, 백승민, 이재원, 박동석, 정병용, 유경상, 김영무, 임대식, 김충식, 이진기, 권상탁, 성기균, 이균영, 문병순, 현회장 총 20명이 되었습니다. 지금 참석한 회장님 잠시 일어서기 바랍니다. 전 동생을 받아서 뒤를 보여주죠. 여러분, 헌신과 봉사로 우리 칠성을 이끌어왔습니다. 박수로 답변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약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안 웃으십니까? <laughs> 네. 제가 낭송할 시는 우리의 지난 40년 과거를 회상해보고 희망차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자는 의미로 시를 썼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생각하면서 잘 감상하시기 바라며 저는 단상 밑으로 내려가서 낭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호국의 간송이 되고자 배달의 기수들이 모였다. 까까머리에 볼고래한 두 볼, 해맑게 검은 눈망울. 2년 12월 대한민국의 육군 소위 계급장 달고 155마일 전선을 누비던 40년 전의 추억이 생생한데 이젠 모두가 재빨리 성성한 60대 장년이다. 우리에게 가슴 뜨거운 젊음이 없었고 피와 땀과 인내가 없었으며 굳센 정의가 없었다면 오늘의 우리가 있었어야. 임관 40주년 온 천지에 천둥 울리고 맹호가 포효하며 황룡이 승천하고 동해의 붉은 태양이 힘차게 떠오를 때 칠성인은 더 크게 외친다. 칠성인이여 깨어나라. 이제부터가 활짝 웃어라. 그리고 힘차게 날개를 펴라. 충성하라. 조국에 충성하라. 아름다움과 정의를 위해 마음껏 충성하라. 사랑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자연을 사랑하라. 생명을 사랑하라. 이 아름다운 삼천리 강산을 사랑하라. 칠성인이여, 그대는 영원히 영원히 아름답게 길이 길이 빛나리라. 이상입니다.
이렇게 많이 성화가 이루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동기생 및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또 행사장이 꽉 차도록 이렇게 성황을 이루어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우리 임관 40주년을 이 뜻깊은 전쟁기념관에서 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동기생 926명은 1972년 12월 22일 육군소위 계급장을 달고 충성대 정문을 나선 지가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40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인생은 60세부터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의 찬란했던 지난 역사를 되새겨보면서 임관 40주년을 기점으로 하여 새롭고 힘찬 출발을 합시다. 크게 공헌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현역에서 예비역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40년 전 생도 시절의 그 기백과 용기는 아직도 우리의 가슴속에 살아서 용솟음치고 있습니다. 때묻지 않았던 40년 전 순수했던 생도 시절로 돌아가서 즐겁고 뜻깊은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동기생들께서도 이 기쁨을 같이 나누시기 바라며, 특히 유맥을 달리한 동기생 여러분께서도 하늘나라에서나마 이 기쁨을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행사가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적극 지원해 주신 이호덕 자문위원장님을 비롯한 자문위원 여러분과 오늘의 이 시간이 있기까지 늘 노심초사하고 애써주신 우리 역대 회장님과 임원진, 그리고 우리 모든 동기생 및 가족 여러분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끝으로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7기생 임관 40주년을 기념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우리 박진규 총동문회 회장님과 방금 바빠서 가셨습니다마는 신상태 우리 서울시 재향군인회장 겸 우리 모교 발전재단 이사장으로 계신 신상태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선배님 임관 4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사모님들 이렇게 많이 와 계시는데 사모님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그 문병승 회장님 40주년 준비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우리 총장님 사모님이 그 충성하시던데 사모님 축하드리고요. 네. 제가 오늘 우리 선배님들을 후원을 받았습니다. 무엇을 정말 이 500을 큰 돈을 저한테 주셔가지고 제가 부담이 많이 큽니다. 감사합니다. 예, 물론 10주년 했는데 국회의원들 두 분 오셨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걸로 해서 다가 아니라 최근에 제가 이렇게 다녀보면 저희 동문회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뭐 군의 군사령관을 포함해서 저희 회의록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150여 명의 장군도 있습니다. 150여 명의 장군이 지금 그 예비역 저희들이 성우의 몇 퍼센트 정도 되냐면 약 8% 정도 됩니다. 그렇게 저희 이제 동문들이 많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이곳저곳에서 야 3, 4 많이 인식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 동문회가 하고 있는 게 한 두세 가지 됩니다. 6사, 3사 통합하려고 했어요. 또 엊그저께 육군 정책위에 논산 훈련소를 우리 모교로 옮기겠다는 정책 심의도 했었어요. 이러한 것들이 여생도가 있어지면 절대 쉽지 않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여생도가 있어지면 우리 후배들의 수준이 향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 원리는 무엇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육사, 해사, 공사 여자를 갈 수가 있고 대학을 졸업하면 ROTC와 학사 후보생을 여자로 갈 수가 있습니다. 대학에 3학년을 재학 중인 사람이나 전문대를 나오는 여자는 갈 데가 없습니다. 그게 국민의 기회 균등에 위배된다는 겁니다. 그 원칙을 가지고 지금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해서 이번 달 내로 아마 결정이 될 것입니다. 19일 날 국방회의의 마지막 질의할 때 최종 질의가 되면 그때 결정이 될 겁니다. 이것들이 무엇인가? 이게 우리 여기 있는 7기 선배들 포함해서 우리 동문들이 많이 노력한 결과가 결실로 이어질 겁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저희 그 진급에 관한 문제를 지금 많이 제기를 해서 그 문제도 아마 잘 해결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떤 것인가? 저는 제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우리 모두가 제 위치에서 자기 역할을 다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다. 제 위치에서 제 역할은 무엇인가? 우리 모두가 모교인 3사 출신의 자신감을 가지고 이곳에서 저곳에서 활동을 하고 우리 모교인 3사관학교를 우리 모두가 PR해서 요즘 싸이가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우리 3사 출신, 3사 동문회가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서 앞으로 몇 년 후에가 되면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배님 도와주시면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선 지가 한 4년 전인 것 같는데, 옛말에 세월은 여류하야 흐르는 물과 같다고 했습니다만 요즘 버전으로는 세월은 여탄하야 나라는 총알과 같이 빠르다고 한 것 같습니다. 때 21대 우리 문병준 회장단 그리고 임원진들이 임기가 거의 또 도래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18대 19대 회장을 지낸 이균영입니다. 식순에 의해서 제가 칠성회 21대 회장을 22대입니다. 22대 회장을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출 근거는 칠성회칙 제7조 1항에 회장을 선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회장의 임기는 1년으로 하되 단 1회 하나여 연임할 수 있다라는 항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그 칠성회를 잘 이끌고 또 알리고 가꾸고 하는 그 가꿈의 역할, 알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칠성회장을 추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기에 평소 덕망이 높고 동기생을 사랑하는 이태만 동기생을 추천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태만 동지 추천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그 박수 치시는 그 모습을 뵈니 아마 더 이상 다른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짜고 치는 고스톱은 아닙니다. 예. 의의가 없으시면은 전부 동의한다는 뜻으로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칠성회 차기 이 회장은 26중대 이태만 동지, 육군 항공사령관을 끝으로 현직에서 물러나 현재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아주 훌륭한 동지입니다. 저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예. 22대 칠성회 차기 회장은 26중대 이태만 동지가 선출되었음을 발표합니다. 박수! 칠성의 앞날이 더 밝아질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그 이태만 동지와 함께 우리 칠성회를 잘 이끌고 협력하고 가야 될 감사 두 분을 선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신기생들 위한 일을 많이 한 우리 그 23중대 김순영 동생 감사를 추천합니다.
예, 23중대 김순영 동지 추천됐습니다. 또 받겠습니다. 예, 김재호 동기생. 예.
지금까지는 우리 칠성회가 팽과 젊음으로 끌어왔지만 앞으로는 더 안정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임원들을 선출하기 했으면 해서 신진용 씨를 우리 감사로 추천합니다.
예. 항공 심진영 동기 추천 들어왔습니다. 또 추천 없으면 여러분들이 동의하신 걸로 큰 박수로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칠성회 22대 감사 두 분은 23중대 김순영 동기, 26중대 심진영 동기 두 분이 선출되었음을 발표합니다. 박수로 성원해 주십시오. 예, 지금까지 수고하신 우리 문병순 회장님 그리고 그 임원진께 그동안 정말 감사하고 고맙다는 뜻으로 큰 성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우리 그 차기 회장으로 선출된 이태만 동지의 수락 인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었나요? <laughs> 존경하는 칠성회 동지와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칠성의 발전을 위해 많은 애정을 가지고 헌신하고 계시는 동지들과 덕망이 높으신 동지들이 많이 계심에도 여러 가지 부족한 저에게 오늘 중책을, 여러 가지 부족한 제가 오늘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칠성회를 위해 봉사라는 동지들의 명령이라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수락하고 앞으로 역대 회장님께서 이루어진 토대 위에 저 역시 단단한 벽도 하나를 쌓는 올리는 마음으로 칠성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칠성의 발전을 위해 수고하신 역대 회장님과 중대, 병과, 동호회, 각지의 회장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친목회의 활발한 활동과 아울러 칠성의 발전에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22대 회장으로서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동지들의 친목과 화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군복을 입고 국가 안보를 위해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숭고한 희생의 가치와 명예를 드높일 수 있도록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새로이 구성되는 임원들의 힘과 지혜를 모으고 동지들의 성원을 하나로 모아 필요한 일이라면 기꺼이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동기생 및 가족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며 여러분 모두 9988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과 사업의 번영을 기원합니다. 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상호간의 인사 건강합시다. 신임회장의 수락 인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같은 중대 이태만 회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재경에 여러 모임이 있기 때문에 그 모임을 활성화시켜서 우리 칠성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촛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시작하실게요. 자, 하나, 둘, 셋 하시면 팔을 가볍게 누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아름다운 추억들이 어울려 오늘 이 행사에 뜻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배대회를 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임관 40주년을 자축하며 앞으로 우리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더욱 건강하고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발전을 위하여 제가 선창을 하면은 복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건강과 발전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로 참 집안에 큰 영광이다 하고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보니까 정말로 제가 3726 전후회장을 정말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놈 26중 다 해먹는다는 소리가 또 나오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40주년 행사 날입니다. 우리 우병순 회장님을 비롯해서 그다음에 이호덕 자문위원장님, 모든 분들이 이 행사를 준비하는데 참 고생이 많은 걸로 저희는 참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칠기생 모든 가족에게 평생토록 영원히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리면서 제가 이하여 하면은.